돈을 빌려주면서 선택하는 안전장치 중 하나는 금전소비대차계약 공정증서입니다. 하지만 추심 실무자로 일하는 입장에서 공증 썼지만 못 받았다는 사연을 정말 자주 듣게 됩니다. 오늘은 상대방이 변제하지 않을 때 뭘 먼저 해야 하는지 추심 순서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금전소비대차계약 공정증서는 돈을 빌려준 사실과 변제 조건을 공증인이 확인해 작성한 문서입니다. 강제집행의 인낙 조항을 통해 집행력을 확보하여 판결 없이 바로 강제집행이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죠. 소송하지 않아도 판결문이 없어도 바로 압류 및 추심이 가능, 즉 이론적으로는 매우 강력한 압박을 가할 수 있는 서류인 겁니다. 문제는 공증서류가 아니라 순서입니다. 금전소비대차계약 공정증서는 자동으로 돈이 들어오는 문서가 아닙니다. 변제 약속을 지키지 않을 때 집행하지 않으면 종이 한 장과 다를 바 없습니다. 실제 사례가 있습니다. 믿고 사랑했던 여자친구, 금전 문제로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다 못해 조금씩 도와준다는 마음으로 건네준 돈. 몇만 원 소액으로 시작했지만 금액은 점점 커져만 갑니다. 그렇게 빌려준 돈이 구백오십만 원입니다. 채무자인 전여친은 이제 사회생활을 시작한 상태입니다. 모아놓은 돈도 없고 아직은 자산 형성을 못했을 시기죠. 아직 어리기 때문에 공증까지 써놓고 돈을 안 갚았을 때 본인에게 불이익이 있을 거라고는 예상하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저는 이 포인트를 파고들었습니다. 채무자 조사를 통해 파악한 정보를 토대로 설득한 결과 매월 분할 상환하기로 약속받은 겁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 입금을 하지 않습니다. 채무자는 갑자기 연락도 받지 않은 채 잠적한 겁니다. 말로 곱게 설득했더니 갚기 싫어진 것일까요? 강력한 불이익을 주기 위해 법적 절차 착수 예고 후 두 가지 조치를 진행합니다. 주기적인 추적 조사를 통해 바뀐 주거래은행까지 이미 파악을 끝낸 상태였기 때문에 통장 압류를 진행하고 채무불이행자 명부 등재까지 완료하자 드디어 연락이 닿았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압류하시면 어떡해요? 남편이 알아버렸잖아요. 참 놀라운 일입니다. 못 갚아서 미안하다며 사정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도리어 하소연을 하며 남 탓을 시전합니다. 상환하겠다는 약속을 안 지킨 것은 그 사이 연애도 하고 결혼도 했기 때문이었죠. 하지만 어떤 상황이든 상환해야 할 금액이 남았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냉철하고 단호하게 대처하여 결국 남은 금액은 일시불로 상환받았는데요. 원금 금액 구백오십만 원, 회수 금액 천백오십만 원, 연락 두절에도 포기하지 않고 끈질긴 조사와 집행을 통해 끝까지 받아낸 사례입니다. 어떻게든 돈을 안 주려는 채무자에겐 불이익을 줘서라도 회수해야 합니다. 당장 출금이 막히고 신용불량자가 되어 금융기관 전체에 공유된다는 것. 이는 어린아이의 사회 초년생에겐 치명타로 작용하게 됩니다. 이런 약점을 찔렀기 때문에 결국 끝까지 받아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채무자 조사의 중요성이 명백히 드러납니다. 어디 은행을 압류해야 하는지, 현재 채무자는 어떤 상태인지, 신용 상태는 어떠한지, 회수까지 이끌어낸 추심 전략은 채무자 조사에서 시작된 겁니다. 사실 소위 배째라식 채무자에겐 이 방법들은 효과가 없을 수 있습니다. 재산을 숨겨놓고 본인 명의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악성 채무자는 더욱 꽁꽁 숨어버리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상대방에 대해 조사하고 추심을 진행해야 합니다. 정상적인 신용생활을 하고 있는지, 대출은 잘 갚고 있는지, 채무를 변제할 능력은 있는지, 채무자의 상황과 성향에 따라 다르게 접근해야 회수 확률이 높아집니다. 돈 안 갚는 상대방의 상태를 알고 싶으신가요?
이제 뭘 해야 할지 몰라 홀로 고민하고 있다면 연락주세요. 제가 직접 조사하고 분석하여 추심 방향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장한울 과장입니다.